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한번 볼게요. 자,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가고 있어요. 만들어가고 있는데 급등도 나오고 급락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는데, 제가 자 이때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참가를 앞두고 시총이 이천억 정도 아래에 있는 총 자산이 삼백팔십억밖에 안 되는 어, 이런 작은 한국의 바이오 기업이 특히나 이런 메인 세션 발표 기업으로 딱 선정이 되면서 기대감으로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자, 이런 이벤트성 호재는 단기로 끝날 거다. 하지만 우리 이 종목은 좀 길게 이렇게 보자고 말씀을 드렸죠. 보통 이런 컨퍼런스 기간 동안은 이 회사의 파이프라인을 뭐 소개하고 관심 있는 회사들과 이런 논의가 막 시작되는, 자, 어떻게 보면 이 대학생들 취업 박람회랄까? 뭐 그래서 매년 진행되는 우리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기간 동안 뭐 끝나자마자 뭐 기간 동안이나 끝나자마자 곧바로 자 이런 라이센스 아웃 기술 수출까지 발표하는 기업이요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컨퍼런스나 뭐 암호화폐 같은 이벤트들이 있을 때 그걸 앞두고 시세를 이렇게 주고 끝나면 제로 소멸로 이렇게 상승분 반납하고, 자 이런 모습을 우리 시장에서 수차례 보여줬단 말이에요. 뭐 당장 지금 다른 뭐 참여 기업들 차트 보시면 알 거예요. 하지만 어 제가 이 종목은 조금 길게 보면서 충분히 훨씬 높은 이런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면 결과 따라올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번 행사에서 이 브릿지바이오 핵심 파이프라인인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 이 후보 물질이죠. 바로 비비티 팔칠칠이라는 자 이 치료 물질 어, 후보 물질을 중심으로 진행이 좀 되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기술 수출이 나왔다 안 나왔다 이게 아니라 진행 중인 임상 이 이상의 자 효능과 부작용 등에서 굉장히 이 우수한 결과를 나타난 데이터를 확보해 확인했다. 자 이게 중요한 거다. 그래서 어, 사월 정도면 이 임상 이상에 대한 topline이 나오게 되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딜을 그 글로벌 빅파마들과 기술 수출을 얼마에 할 거냐 이런 딜을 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에요 이 브릿지바이오가 이 폐섬유증 신약 물질을 한 차례 기술 수출한 전례가 있는데 그때 총 십일억 유로에 팔았습니다. 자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오천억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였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임상 이상까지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는 우리 비비티 팔칠칠은 그래서 훨씬 더 이때보다 커다란 규모의 어, 수출 규모로 터질 거라고 보는 거고요. 자, 이 치료제를 관심 갖는 회사들이 글로벌 이 상위 자, 십, 그 십 위 안에 들어가는 그 중에서도 이, 어, 이 다섯 개 빅파마들입니다. 자, 돈 많은 우리 빅파마들 서로 경쟁이 이렇게 붙으면서 몸값은 당연히 우리 예상보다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벤트가 소멸된 지금 이 시점에서도 기대감만으로 이런 장대 양봉을 뽑아내는 힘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고요. 자, 지난 시간에 이 차트적인 부분, 어, 기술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좀 간단하게만 보면 이때 이렇게 쌍바닥을 딱 잡고 급등 확 나오면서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는 이 이격을 그냥 두 번의 건강한 조정을 통해서 다시 이 자리에서 이렇게 수렴을 했는데, 지금 중요한 건 이 어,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에 이 육십일 선 황금색 수급선이라고도 불리는 자, 이 육십일 선이 이런 식으로 retesting 하면서 반등이 나와줬다는 게, 이런 게 매우 좋은 기술적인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지금 이 종목이 단순히 수조 원짜리 기술 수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그 어, 기술 수출에 대한 수익을 가지고 이 국내 바이오텍, 자, 엠앤에이에스 계획까지 언급을 좀 했거든요. 제가 서두에 시총 이 이천억짜리 소자본, 이 조그마한 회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런 회사가 그냥 기술력 하나 가지고 몸집을 쭉쭉 키워가며 몇 조, 몇 천조, 뭐 몇 천조까지는 뭐 좀 앞으로의 먼 이야기지만 어쨌든 그만큼 작은 기술, 작은 종목이 이런 엄청난 어, 몸집을 키워내가면서 성장을 한다는 건 그에 따른 주가 상승이 단순히 뭐 몇십 프로짜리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끝나진 않을 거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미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 종목들을 모아가고 있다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 종목 이 기술 수출 논의와 그에 따른 이 엠앤에이까지 자, 추가로 터질 숨겨진 호재 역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그 근거를 토대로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딱 해뒀습니다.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표지 빼고요. 네 페이지 내용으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거 영상에 직접 공개해드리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 자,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이 종목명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따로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직접 연락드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여기에다가 확보한 호재 내용 적어놨어요. 자, 이것도 이거지만 지금 오랜 기간 동안 흔들면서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들 이런 매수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 그리고 거래대금 얼마다 계산해가지고 이번 페이지에 딱 적어놨습니다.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이 어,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가와 자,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고요. 어, 적혀있는 이 호재가 딱 터, 어, 터지면서 큰 파동이 나올 텐데 곧바로 호재 터뜨리고 올라가고 끝, 이게 아니겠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지면서 올라가고 이 과정 속에서도 수많은 뭐 변칙적인 어, 움직임들 나올 텐데 이 과정 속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요. 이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주석 하나하나 달아가지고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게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히든 리포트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자, 구독 그리고 자, 좋아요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결론 본격적으로 세력이 터, 어, 터트릴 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을 끝까지 챙겨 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그냥 넉넉히 계실 때가 아니라 신규 매수던 뭐 좀 어, 손실 중이신 분들 뭐 추가 매수던 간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호재 내용 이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라고 종목명 다 적어서 남겨주셔도 좋은데 너무 길죠. 자, 조금이라도 더 빨리 여러분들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맨 앞에 세 글자 브릿지, 자, 브릿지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문자 하나 간단하게 이렇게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뭐 지금도 수익 중인데 다 또 급락 나오면 어쩌지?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자, 이전에 고점에서 잡았다가 물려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을 우리 주주님들도 지금 그냥 어, 냅다 던지고 포기할 때가 아니다. 그렇다고 막연하게 올라갈 때 또, 또 언제 팔아야 할지 정확하게 모르고 그 기회 놓쳐버리게 되면 그 뒤에는 영영 여러분들 기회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앞으로 시장 관심 굉장히 뜨거워지면서 어, 이 종목 많은 뭐 뉴스들 이미 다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그런 재탕 뉴스 그런 거 말고요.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입니다. 자, 찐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이 정보 좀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자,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이 정확한 호재 내용과 더욱더 중요한 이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수 어, 매매하셔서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 종목을 비중 크게 가져가시면서 뭐 추가적으로 이 단타 수익도 여러분들 좀 챙겨보실 수 있도록 추천주 준비했거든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려운 장이지만 저와 함께 여러분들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